그 성균관 원림 부관장님께서 어, 이곳 환아정의 기문을 지으셨다는데요. 그 환아정의 연혁을 설명 좀 해 주시지요.
예, 산청의 환아정은 천사백 년대에 당시 산음현감이었던 심린에 의해서 창건이 되고, 예, 정자의 이름은 근반이 지었다고 그럽니다. 예, 중국의 고사에 의하면 예, 중국의 대서예가 왕희지가 예, 중국 산음에 사는 한 도사의 요청으로 예, 도덕경을 써주고 예, 그 일을 받았다는 유래에 의해서 어, 이름을 환아정이라고 지었다고 그럽니다. 그러나 어, 당시에 에, 현판을 쓴 사람은 우리나라 최고의 명필인 한석봉의 글씨를 받아서 어, 현판을 걸었다고 그럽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천오백구십칠 년 정유재란을 당해서 왜구에 의해서 소실되었고, 다시 환아정이 복원된 지 이백 년 만인 천육백사십 년경에 권순에 의해서 다시 복원이 되고, 어, 복원된 이후에 기문은 우암 송시열 선생이 지었다고 그럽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사변을 만나 또다시 환아정이 소실되어서 흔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어, 근래 지난 이천이십일 년도에 평소 전통문화의 중요성과 역사의식이 투철한 우리 이재근 군수가 산청의 상징적인 건물인 환아정을 복원키로 결심을 하고, 또 군의회 심재화 의장과 군의회에서 적극 협조하여 환아정을 이천이십일 년도에 착공을 해서 이천일 년 만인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완공을 하고 지난 유월 이십칠일 준공을 한 바가 있습니다. 예.
환아정 중건기. 옛 선현들은 산수가 수려한 곳에 정자와 누각을 지어 그 지역의 지리 형성을 널리 알리고 백성들과 시인 묵객들이 올라 시문을 짓기도 하고 풍류를 즐기며 세파에 시달린 심신을 달래며 호연지기를 기르기도 하였다. 우리 고을 산청은 동구의 진산 두류산 천왕봉이 우뚝 솟아 동남으로 그 맥이 흘러 북쪽에는 문필봉이 우뚝하니 기라성 같은 학자가 끊이지 않았고 왕산에는 가락국의 역사가 서려 있다. 남쪽에는 웅석봉이 나래를 펼치고 멀리 두류 덕유산이 병풍처럼 펼쳐져 북풍 한설 막아주고 덕유산에서 발원한 경호의 맑은 물은 굽이굽이 감돌아 백성들의 젖줄로서 풍족하였다. 난정기에 상고하건대 중국 회계 산음의 산림과 유수는 그 아름다움이 더 비할 데가 없다고 했는데 어찌 우리 산음의 풍광이 회계에 뒤지겠는가. 태고의 신비를 간직한 울림천석의 자연환경이 천하의 명성을 이룬 이곳에 일찍이 천사백 년대에 청송심린이 현감으로 부임하여 목민관으로 선정을 베풀더니 백성은 순박하고 정사가 태평하였다. 이에 객사의 후원으로 정자를 창건하고 권반이 이름을 지으니 환아정이라 중국의 고사에서 유래하였다. 조선 초기 격동의 시기에 이런 대역사를 추진할 수 있었던 것은 아마도 심린 현감의 부, 조부, 정제부가 삼 대에 걸쳐 정승의 직에 있었기 때문에 조정의 협조가 있었을 것으로 추정된다. 이후 환아정은 진주의 촉석루, 밀양의 영남루와 함께 영남의 삼 대 누각으로 손꼽혔으며 산청이 선비의 고장임을 알리는 상징적인 누각이 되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천오백구십칠 년 정유재란 때 왜구에 의하여 소실되었고 천육백사십 년경 권순에 의해 복원되었으나 천구백오십 년 화재로 인해 또다시 소실되는 비운을 겪었다. 중간에 여러 차례 보수와 단청 그리고 부속 건물을 건립한 바 있으나 기존의 기문에 기록되어 있으므로 일일이 열거치 않는다.
선현들이 물려준 소중한 문화유산을 길이 보존하여 후대에 전하는 것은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책무이다. 수많은 별들이 북극성을 향하듯이 그동안 고래의 수령들이 복원을 생각하지 아니한 것은 아니지만 여러 가지 여건이 맞지 않아 실행치 못하였다. 이에 평소 전통문화의 중요성과 역사의식이 투철한 이재근 군수가 산청의 상징적인 환아정을 복원키로 결단하고 심재화 군의회 의장과 군의회가 합심하니 그 정성이 천지를 감동시키고 신명을 움직여 대의를 성사케 한 것이다. 총 천이백십 평의 부지에 정자와 누각의 고유한 멋을 살려 이 년여 만인 이천이십이 년 임인 오월에 완공하니 그 자태가 웅장하여 옛 모습에 비해 손색이 없다. 오호라, 세상이 조석으로 변해 고도와 고래가 사라져가는 시대에 이러한 대역사를 이룩함은 천운이 도래함인가. 이는 육백 년 전에 선인들이 세운 큰 뜻에 매우 부합하는 일이며 영구히 보존치 못했던 송구스러움을 이제야 면하게 되었습니다. 환아정이 완공되자 산청군청에서 필자에게 그 기문을 청하니 천악비재에 불문으로 감당할 수 없는 일이나 감히 사양치 못했다. 역사를 잊은 민족은 미래가 없다고 했다. 선현들의 숭고한 의리 새겨진 이 정자에 오르는 사람들은 이 천혜의 자연 풍광에 세속의 얽매임을 씻고 심신을 가다듬어 산청이 선비의 고장이요 실천유학의 산실이며 나라의 위기에는 기꺼이 목숨도 바치는 의로운 백성들이 대를 이어 사는 곳임에 긍지를 느끼며 올곧은 선비 정신을 배양하여 환아정과 함께 천추만대에 그 정신이 이어지기를 기원하며 이에 중건 기문을 짓는다. 서기 이천이십이 년 임인 오월 성균관 고문 원림부관장 청송 심동섭 짓고 신구 윤효석 쓰다.